우진이 오늘 가방 사는 날.
가방을 사러 왔습니다.
특수학교를 이제 가기 때문에, 유치부를 가기 때문에 가방이 필요하죠?
네.
우진아, 이제 우진이 저기 유발이랑 저쪽에 다 있는 것 같아. 나 잡아봐라. 아, 싫어? 알겠어. 아빠 손잡고 가자 그럼. 아빠 손잡고 가는 중. 우진아 한번 가보. 우진아, 엄마 잡아보래. 메롱메롱 한다 우진아. 엄마가. 우진이가 자꾸 매장을 안 들어가고 들어가면 바로 나오려고 해가지고 들어가면 거의 1분 컷으로 나오고 있어요, 모든 매장을. 우진이 너 너무 예민하다. 아무것도 아닌 곳이야 여기. 그냥 매장이야. 가보자. 아빠 밀어줄게. 슉 들어가. 엄마 어디 갔나? 엄마 저기 있다. 저희는 지금 각진 가방을 사려고 하는데 각 잡히는 게 아디다스랑 나이키는 없고 MLB랑 코닥.
각 잡히는 가방. 정확히는 감자튀김을 먹고 있습니다.
빵을 먹고 있는데요.
<laughs> 아이스크림으로 꼬셔서 화장실에 갔습니다. 아마 또 아빠는 저기 GS를 보고 성공하면 아이스크림을 사주려고 계획했던 것 같습니다.
여기는 부여. 여기 부여 어디죠, 엄마? 아, 백제역사문화관. 우진아, 백제역사문화관 웃겨?
백제역사문화관.
백제역사문화관.
백제역사문화관. 여기 백제문화단지다.
백제문화단지. 우진이 가방을 사고 그 옆에 있는 백제문화단지로 왔어요. 아이스크림 먹을 거야? 김우진 아이스크림 여기 있는데. 아이스크림. 우진이가 좋아하는 아이스크림이 있나? 보자. 수박빵. 없는 것 같은데?
예.
누가 봐. 우진아, 누가 봐 먹을래 너? 이거? 누가 봐? 누가 봐 선생님한테 주세요 그러자. 선생님한테 가봐. 우진이가 좋아하는 와일드바디가 없네요.
셀프 매장이네요.
와, 우진이 잘 기다리네.
상품이 추가되었어요.
1,500원이요?
맞아, 우리 집 앞에 있는.
집 앞에서도 1,500원이에요. 우진아 가자. 아이스크림 가지고.
먹으세요.
아빠 뜯어줘? 아빠 뜯어줄게.
까줘?
어.
너 옛날에 여기 왔었는데 기억나니?
그거 언제야?
돌전.
돌전. 줄 수 있어? 어이구 착해.
고마워 그래야지.
고마워. 김우진 누가 봐 먹는 법 정확하게 알고 있어요. 지금 봐봐요. 지금 껍데기부터 먹는, 와, 역시 이건 본능이야. 가르쳐주지 않아도 알고 있어요. 이제 안녕해야지. 기차에 안녕했어.
날씨 봐.
너무 이쁜데. 날씨 너무 좋다, 이거라.
너무 완전 쨍해. 야, 진짜 날씨 좋다.
날씨 너무 좋은데요?
와, 야, 오늘 진짜 잘 왔다.
길로.
너무 예쁘다.
감당이
여기서 이렇게 배경으로 찍으면 너무 예쁠 것 같아, 그지?
이거 뭐야?
유적.
일로 와, 우진아, 일로 와, 아빠. 아빠한테 오세요. 아빠한테 오세요.
<laughs> 표정 봐. 아, 옷을 저렇게 입으신데요?
하늘을 날 것 같아.
<laughs> 날아가게 생겼어요.
얘 좋다.
너무 좋아.
야, 근데 좀 위험하다. 위에서 좀 떨어진다.
어. 오세요, 이제. 오세요. 아, 오세요! 아빠!
하나, 아빠 뽀뽀 하나, 둘.
아빠 빨리 뛰어가세요! 야, 김우재, 너 도망갔냐? 아빠 잡혔어?
엄마한테 가.
지금 얘가 노리고 있거든 지금?
어.
와, 뭐야?
약간 무서운데?
무서워? 무서운 것은 아니야. 아빠 놀랬다. 거기 그냥 얼음이 아니야, 거기는. 엄마랑. 이제 혼자 서 있어. 엄마랑 같이 서 있어. 엄마랑 같이 서 있어 봐.
같이?
아, 엄마 그거 놔두고. 가자, 괜찮아. 고생했어, 엄마랑. 조심.
메롱.
엄마 여기. 엄마.
나 잡아봐라, 메롱. 아니, 나 잡으라고. 나 잡아봐라, 메롱. 잠깐만.
일로 와봐, 우진아. 아빠 뽀뽀. 아, 오늘 고생했어. 일로 와.
진짜 예뻐.
저 가자. 아이스크림 먹으러 가자. 왜 엄마가 오늘 와일드 바지 많이 사다 놓네. 청각 끝을 아이스크림으로. 우진아, 주차장 가자, 차로.